파라케라테리움!
2400만 년 전 파키스탄.
나는 파라케라테리움. 큰 귀와 긴 목을 가졌지. 꼭대기에 나뭇잎은 모두 내 거야. 연하고 부드러워. 너무 맛있어. 이제 발레 연습을 해볼까? 자, 라라라라. 나는 멋진 발레리나. 너무 아파서 못 일어나겠어. 도와줘요.
다이노맨, 너의 강펀치를 보여줘.
알았어, 간다! 야!
<laughs> 와, 정말 완벽한 펀치야.
<laughs>
어? 다이노맨, 네 손 좀 봐.
아, 이거 걱정 마. 좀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아니, 당장 얼음팩으로 붓기를 진정시켜야겠어.
어?
어?
잠깐! 구조 신호야. 당장 트루 박사님께 가야 해.
어?
오늘은 2400만 년 전 파키스탄에서 구조 신호가 왔구나. 구조 요청한 친구는 바로 파라케라테리움이란다. 파라케라테리움은 코뿔소보다 몸집은 훨씬 컸고 목은 기린처럼 길었지. 다리도 길어서 달리기를 잘했단다.
저처럼 목이 길었다니 얼른 만나보고 싶어요.
그렇다면 파라케라테리움의 발자국 화석을 따라서 과거로 가거라.
나와라! 고탄력 기자재!
<laughs> 슈트 업! 하!
<laughs> 준비됐지?
응, 됐어.
타임 워프!
파라케라테리움아, 안녕?
안녕, 다이노맨.
무슨 일이야?
발레 연습을 하다 넘어져서 다리를 다쳤어. 오늘 밤에 발표회가 있는데.
큰일이네. 얼마나 다쳤나 볼까?
어때, 다이노맨?
다리가 붓고 열이 나지만 많이 다친 건 아니야.
그럼 나 오늘 밤 무대에 설 수 있어?
얼음 찜질을 하면 그럴 수 있겠지만 여긴 얼음이 없잖아.
무슨 소리야? 저기 있잖아.
와!
와, 저건 얼음산이잖아. 다이노맨, 당장 다이노윙을 불러줘.
알았어.
얼음산 밑엔 평지야. 저기로 착륙할게. 꽉 잡아.
어?
어? 왜 여기 내렸어? 얼음은 저기 있는데?
저 위엔 착륙할 곳이 없거든.
그럼 걸어가야 돼?
걱정 마.
어?
내가 가서 얼음을 가져올게.
잠깐, 로프를 가져가. 도움이 될 거야.
고마워, brontoman. <laughs> 다녀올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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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됐어. 우와, 엄청나게 큰 얼음이네. 그렇다면 다이노맨 파워 펀치! <laughs> 다리는 좀 어때?
응, 이제 하나도 안 아파. 부은 것도 가라앉았잖아.
정말이네.
다이노맨, 얼음을 가져다줘서 고마워. 오늘 밤 발레 발표회에 나갈 수 있겠어. 라라라라.
너희를 발레 발표회에 초대할게. 꼭 와줘.
물론이지. 라라라라라라. <laughs> 공룡 탐험대 다이노맨!